자, 이렇게 <laughs> 알찬 쇼핑을 했는데요.
우리 1박 더 한다고 할까?
<laughs>
아니, 이렇게 장비를 샀는데. <laughs>
맞아. 맞아.
전통시장에서 사온
송편과
이거 왜 찍는 거야?
선풍기를 하나. 이거는 얼마씩이에요? 5,000원? 오, 좋다. <laughs> 열심히 하라 그래. 와, 뭐 뽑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뭐야, 치킨 타월. 오, 좋아.
이거 완전 우리 가족.
단체 먹. 야야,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 키친 툴 세트 이거 봐봐. 이거 양념통도 막 이렇게 있고 수저 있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다 세트로 다 돼 있고, 여기 칼이랑 여기 뒤에 이거 냄비 받침 막 이런 것도 다 있어. 도마도 있고. 야, 이거 하나 살까? 좋아, 좋아. 아, 질러, 질러, 질러. <laughs> 이거는 쓰레기 거치대랑 이거는 랜턴걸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써, 써. 오늘 질러, 질러.
와, 여기 볼거리가 많네. <laughs> 볼거리가 많. 이거 네가 산 거 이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얘?
어, 맞아.
아니 이 정도.
아예 스탠드로 된 거 이거 사면 어때?
또 딱 좋다. 딱 좋다. 아, 근데 이거 두 개짜리야, 한 개짜리야?
두 개야. 한 개만 해서 할 수 있는데 높이가 그러면 엄마가 원하는 높이가 안 나와.
그런 거야. 각각 하나에 32,000원이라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물을 올려놓으려고.
의자 아니야? 맞아, 의자로도 쓸 수 있는 거야.
아니, 이대로도 이거 여기다가 그냥 접으면 돼.
그냥 그대로. 얘가 손잡이야. 이렇게. 이거 우리 알바할 때 많이 써.
또 이걸로 하나 해서 물통 올려놓고 쓰고 저거는 저거랑 해서 하고 그게 딱 되겠는데?
S자 고리 샀으니까 여기다가 모든
주방용품 같은 거 걸어놓을 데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걸어놓고.
28,000원이 이렇게 싸지 않아?
근데 이렇게 가벼워?
완전 가벼워.
그런 게 필요해. 아니면 다른 거 다 비싸. 다 거의 반값이야.
비싸고 필요 없고 그냥 여기 요거 사가지고 오늘 산 주방용품을 여기다 딱 걸고.
옆에 선생님이 뭐 이렇게 걸고 해서 쓰는 걸로 쓰는 거지. 옷 같은 거 걸어서 말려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좀 저렴하게 상품이 괜찮네.
네. 볼 수 있어. 그래, 눈으로, 그치. 눈으로 보고 딱 그 결정을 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상품 많이 구입하셨네요 오늘. <laughs> 달라 그래. 아이스박스랑 저거 걸이 달라고 얘기해.
똑같은 그런 거란 말이야.
근데 얘가 좀 그 페인트가 안 벗겨지는 그런 재질이라 해야 되나? 왜냐면 우리는 그 프랑스에서 엄청 싸게 샀어. 그거 한 4,000원인가 샀어. 스틸 아머 이건 뭐야? 스틸 아머는? 가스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감성템. 이런 거 실내에다 펴면 아른아른거리는 이렇게. 아, 이렇게.
일행이시죠?
네.
이거 행어랑 네.
상관할 필요 없으시죠?
카키색.
카키색으로 드릴까요?
이거 검은색
51리터짜리인데.
정말 죄송하게도 지금 29리터짜리 좀 작은 거 같습니다. 51리터는 전시품이 마지막이에요.
전시품.
조금 할인해드립니다.
아, 그럼 그걸로 가져갈게요. 빨리 가서 가져오세요. 빨리 갖고.
상관없어. 지금 당장 필요해.
10% 할인 들어가요.
네.
14,500원보다는 그냥 2만 원이 나으시겠죠?
좋죠.
아,
이거 다. 최근에 이 제품에서 구성품 몇 개가 누락됐던 분량이 나와서 본인 한번 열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확인해봐봐.
이 안에 구성품이 누락된 게 있었대.
네, 다 입력했고요. 275,500원 나왔어요.
빨리 안에 열어봐.
가위랑 칼이 없었다고.
어? 가위랑 칼.
네, 한번 열어보세요.
다 있어?
그리고
어. 숟가락 4개 다 있어? 어.
예, 있고.
다 있어요. 이렇게 냉동통 다 있고, 이것도 다 있고, 가위칼 있고, 이거 다 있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 좋아. <laughs> 이제 얼음 사고.
어.
진짜 캠핑 도구 한 개 살 값으로.
맞아. 게다가 할인도 엄마 우리 한 5만 원 받았지 않아?
엄마 상품권에 이거 아이스박스에. 집에 갈 때 이걸 다 넣을 수가 있을까? 아, 그래?
자, 이렇게 <laughs> 알찬 쇼핑을 했는데요. 다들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유용한 상품을 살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 필요한 거 사가지고 우리 이제 거의 완벽해지고 있어. 거의 집처럼 지금. 맞아.
1박 더 한다고 할까?
<laughs> 아빠는 그러니까 맞아. 아빠는 반대하겠지만.
1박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지금 아니면 또 언제 이거 시간 맞춰 가는 것도 힘든데.
아빠를 꼬셔봐.
뭘 힘들어. 이 선풍기 사러 이제 갈 거야.
사람들이 근데 꽤 많이 오지 않아?
이쪽 지역에 제일 그거 하는 데인가 봐.
그러니까. 이 근처에 캠핑장이 많나? 우리 캠핑장에 사람 얼마 없었는데 대체 다들 어디서 와가지고.
입소문이 난 거야. 얘가 가격 저렴하고 괜찮은 물건을 많이 판다.
근데 오늘 여기 좀 괜찮지 않아?
아니야, 아빠 내려가야 돼.
와. 아무도 못 봤어. 와.
내비를.
예. 오.
아니.
와, 이걸 찍고 있으면 어떻게 봤냐?
으이그. 아빠가 내비를 하도 안 보니까 내가 계속 전방주시하게 되잖아.
이번에는 진짜 돈값을 할 것 같지 않아?
제대로 했어. 어.
저 아이스박스 제일 마음에 들어.
나도.
나도.
딱 하나 나온 거 물론 전시돼 있는 거였지만 뭐 아무도 안 쓴 거일 거 아니야. 너무 예쁘고 크기도 딱 적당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 가격도 괜찮지 않았어? 그래서 괜찮았어. 요새 하도 캠핑 용품 너무 비싸잖아.
휴대폰 싹. <laughs> 불어 불어 여기 왔을래 왔어봐.
맞다!
왔어 왔어. 캠핑용품을 구입하고 이제 하이마트에 선풍기 사러 갑니다. 2차 쇼핑 나왔어요. 선풍기. 아니 이렇게 더운데 벌써 들여놓으면 어떡해. 여기 하이마트에는 선풍기가 없다고 해서 다시 백합니다. 여기, 아 여기야?
선풍기 찾아 삼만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하이마트나 LG전자는 다 선풍기가 들어갔어요. 선풍기 많다. <laughs> 다행이다. 여기서 골라야지. 드디어 찾았어, 선풍기를. 여기서 빨리 여기서.
여기 지금 제일 세게 불어요.
약하게 한 거는.
약하게는 이게 제일 약해요.
소리 안 나네 뭐.
여기가 조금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좀 조용한 편이거든요. 다른 거 비해서는. 인터넷 가격보단 좀 더 가격이 할인된 가격.
선풍기를 하나 구입을 했고요.
이 뒷트렁크에는 오늘 마련한 제품들 큰 51리터짜리 아이스박스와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선풍기를 사서 차 트렁크에 싣고 이제 시장에 맛있는 추석 음식 사러 가겠습니다. 이제 중고 매장에서 반값에 샀습니다. 득템!
다니면서 여행하는 것도 처음 해보는데 재밌다. 뭐가 재밌어?
맨날 빡빡하게 일정 짜고 관광지만 돌아다니잖아. 근데 약간 이렇게 진짜 장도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재밌어. 응. 그리고 그냥 미리 막 계획 세워놓고 빡빡하게 막 하루에 두 개씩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잠도 푹 자고 그리고 그냥 어디 가볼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갔는데 득템도 하고, 이게 바로 제2 가족의 T 여행기 딱 그거에 맞는.
오늘 득템 기념 박수! 자, 이제 추석 음식 사러 출발!
또 서산이 진짜 특이한 그 여행이네. 뭐 여기 와서 이렇게 또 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서산사랑 상품권이 또 있어가지고 지금 가격을 다 10%씩 막 이렇게 할인받아가지고. 근데 오히려 서울보다 여기가 지금 더 활발하게 있어. 서울에는 전통시장 가다 안 하는 거 되게 많잖아. 종이로 된 상품권만 받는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많고 하는데 여기는 다 되잖아. 맞아. 아니 여기는 딱 특정 서산사랑 상품권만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전통시장 같은 데 가면 거기는 온누리 상품권이랑 수산대전 상품권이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서울이 더 안 되는 건 아니야. 서울은 온누리 상품권 되는 데가 더 많지. 근데 여기는 특정. 그치 그치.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아주 쓸모있게 그거를 지금 이거 최대 50만 원까지 구입을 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37만 원을 구입해서 <laughs> 36만 9천 원을 썼어. <laughs> 근데 그게 실제로 36만 9천 원이지만 지금 할인을 받으면은 거의 5만 6천 원 정도 할인을 받은 거야.
아니 서울보다 어떻게 여기 와서 더 저렴하게 사냐고. 특이한 말이야.
그리고 난 너무 좋은 게 서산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 <laughs> I love 서산이야 진짜. 여기서도 막 오히려 하이브리드 저렇게 설명 안 해줘. 이거 해보세요. 그래서 소리 들어보세요. 막 이러고. 제 생각엔 이게 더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요? 막 이러고 엄청 친절하게 막 다 해주잖아. 원래 이렇게 약간 서산 사람들이 좀 친절한가? 좀 사람들이 그 여유가 있어.
예의가 있는 것 같아.
그치?
충청도라 그런가?
하늘이 완전, 나 지금 하늘을 찍고 가는데 하늘이 너무 이뻐 지금. 응.
캠핑장을 더 참 좋다고.
그러니까. 선풍기 사고 나왔잖아. <laughs> 아빠를 쪼여라.
는 지금 하는 게 좋은 게 왜냐면 이미 다 처진 거를 그냥 1박만 더 하면 되는데 나중에 또 가는 거는 또 새로운 데를 갈 수는 있는데 또 다시 뭔가 텐트를 치고 뭔가 이런 작업을 다시 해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뭔가 그냥 이왕 친 김에 하루 더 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만약에 이번에 1박 더 하면은 거의 최대 기간 아니야? 맞아, 4박 5일. <laughs> 지금 3박 4일이 최대였는데 1박 더 하면 거의 진짜 최장이지 최장.
아빠 안 듣는다. 추석 명절 음식을 좀 마련하러 가고 있습니다.
공영주차장에 왔고요. 저희 차가 들어오자마자 만차가 되었습니다. 아주 lucky야, lucky. Lucky lucky.
어.
그러니까.
원래 우리 맨날 어디 지방 가면 진짜 아무도 없고 진짜 텅텅 비고 막 이랬는데,
맞아. <laughs> 명절에 가면 진짜 비어 있었잖아.
근데 여기는 좀 진짜 명절 분위기 나고 약간 활기가 <laughs> 있어가지고 좀 좋아.
왜 저래. 그리고 차도 엄청 많아졌네, 여기. <laughs> 야, 의류 판다.
우리 1박 더 할 거니까 옷 사야 되는데.
<laughs> 야, 몸빼 판다. <laughs> 뭐야, 이거 뭐 행사하나 봐. 여기 뭐 행사하네. 추석맞이 행사. 뭐 윷놀이도 하고 막 그러나 봐.
근데 다 학생들이야.
그래.
학생들의
서산 동부 전통시장 지금 라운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얼마씩이에요? 5,000원? 오, 좋다, 좋다.
나 이거 하나 사줘, 엄마.
여기 이거 상품권 돼요?
네.
이거 오늘 상품권 된다고 하셨죠?
응.
아, 좋네.
잘못 알 수도 있어.
그 종이로 된 거.
아, 그럼
아, 그밖에 안 돼.
아, 돈으로 줘, 돈 쓰게.
아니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없어요.
혹시 그 음식 파는 데는 어디예요?
음식물 뭐 전 같은 거 팔고 그러는.
쭉 내려가면 슈퍼 나오거든요. 슈퍼 뒤에서 거요.
아, 일로 쭉 내려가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QR 어디 있어요?
아,
지류되는 거 같은데. 지류밖에 안 돼요?
빗자루 개짜잔. 감사합니다.
요거트볼? 요거트볼 만든 몰라.
어디서?
시음 어디서 한다는데? 아까 거기 2시부터 한다는 거 같네.
거긴 것 같아. 우리도 거기 해볼래? 체험?
어, 좋다. 아니, 여기 아저씨들이
아니, 엄마, 모바일 상품권 되냐고 물어봐야 돼.
된다 그래.
다 지류로 알아듣지. 약과 있다, 여기 약과.
어디 있어? 맛집 이런데.
요 사이로 가야 되나?
모바일 상품권도 돼요? 모바일 상품권 돼요? 아. 혹시 이 모바일 상품권도 돼요? 그 약과 저기 있네. 떡 어떤 걸로 살까?
떡도 살 거야? 아니, 아니.
안에 뭐 들었어요?
요거는 두부, 하얀 팥, 요거는 깨, 이거는 콩, 여기는 섞인 거.
엄마 이걸로 사자. 엄마 그냥 이런 거 사면 안 돼? 약간 이런 거나. 그래, 추석이니까 그거 사자. 그래.
우리 보고 그쪽은 아니야, 이쪽이야.
<laughs>
그래, 김청소 열심히 해라 그래.
그렇지 않아?
뭐가?
우리 옛날에 명절에 이렇게 여행 시장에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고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도시가 유령 도시야 왜 이래 막 이랬잖아.
어디 나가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좀 되게 활기차.
활기 있어. 오, 뭔가 진짜 명절 분위기 오랜만에 느끼지 않아?
그래, 맞아.
이거 왼쪽으로 가야 돼, 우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어제 친절하신 그분들 한 대가 여기잖아. 내일이 명절인가? 월요일이 명절인가? 다 내려온 것 같아. 서울에서 뭔가 고향으로. 너무 생소하지 않아? 이 활기찬 명절이라니. 어? 아빠가 이 도시가 보는 곳으로 마음에 들다 그래서 내가 아빠 이 활기찬 찾아오겠다고 했어. <laughs> 나도.
만드는 거야, 면 봐봐.
국수인데? 국수 공장인데요? <laughs> 아니 아빠 이거 면이 아니라 국수인데? 나는 그 옷의 면을 말하는 줄 알았어.
신기하다. 아, 이 대형 선풍기를 돌려서 말리고 있네.
그러네.
우와, 신기하다.
카페 동아리 드림 동부시장과 함께하는 선착순 50분께 어마어마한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부스 체험하시고 꼭 선물도 받아가 주시면
뭔 줄 알고 줄 서는 거야? 감사합니다.
자, 지금
서산시장에서 하는 이런 행사 지금 참여하고 있어요. 우와, 이거 직접 만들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빨리 다른 거 체험해. 이거 뭐야? 오, 커피 좋다. 아, 이거 커피 좋다, 좋아. 선착순 50분. 선착순 50명에 들어야 된대. 빨리 해. 애기야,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고, 아이고. 거의 커피가 조금 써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 아, 네, 빨리 가. 뭐 기다리시는 거예요? 요거트 볼이요. 요거트 볼이요? 네. 줄 맞네.
아, 이렇게 코인을 먼저 받아야 돼? 아, 이렇게 코인 받아서.
그 다음에 뽑기.
아, 코인을 받은 다음에 뽑기? 아.
투명하게 화살표가 있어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네. 이거 열어서 보여주시면 돼요.
와, 이제 뭐야, 치킨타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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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여기 이거. 네. 네,
저희가 오늘 다양한 부스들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소년이 준비한 정책 부스부터.
와, 뭐 뽑지? 아, 이거.
뭐 나왔어요? 맞아. 와!
계속 열어보니까요.
와, 끝났어, 끝났어.
선물을 받으실 분들은 빵빵빵빵 기적 울리면 서산버스 달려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동산도 획득! 획득한 아이스크림 맛이 어때요? <laughs> 나도 한 번만 먹여줘. 맛 어때?
맛있어.
맛있다?
진짜 과일을 이렇게 했네.
맛있네. 여보, 이것도 했어. 와, 여기 좋다, 서산. <laughs> 와, <laughs> 이거 나 얼굴 나와도 돼요?
네.
그러니까 이거 커피 가는 거 체험하는 거예요?
요거 맷돌로 가는 거를 체험하시고 여기 옆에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1번 쓰레기다 아니다.
와! 아, 네, 와, 감사합니다. 와, 정답 3개 맞히면은 봤는데 내가 뒤에서 사람 하는 거 다 보고 정답 외운 다음에. <laughs> 오! 쇼핑한 쇼핑 물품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아이스박스부터 행거랑
어디 키친 세트랑 음식 선물로 받은 이 수세미도 있고 친환경 수세미에 키친타월에 뭐 과자에 아주 그냥 선물이 그득합니다. 중고신상 선풍기라 그래야 되나? 선풍기까지 마련되어서 아주 완벽한 캠핑의 세팅이 지금 이루어져서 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인싸템 얻었다. 저희 식기 세트를 산 거를 이제 바구니에 담아서 설거지한 후에 쓰려고 준비 중이고요.
가족용 단체 몸빼와 냉장고 티를 구매했습니다. <laughs> 이거 완전 우리 가족 단체복 이렇게 세팅해 놓은 거잖아. 어떤 게 내 거게?
땡! 땡이야. 이거 앞 당신 거 딩동댕.
빨간 거라고 그랬잖아 지금.
오, 맞췄어! 다 맞췄어! 와.
새로 산 양념통에 버리는 게 더 많지만 넣고 <laughs> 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사온 송편과 전을 시식하겠습니다. 이거 봐, 굉장히 열심히 해. 왜 그러지?
왜냐면 딱 운전만 하고 싶어 했는데.
응. 맞아. 근데 옛날에는 체력이 없어가지고 뭘 운전하고 나면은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잖아.
좋아졌지?
근데 지금은 뭘 해?
본인의 수고가 약간 덜어졌어.
도와주는 것도,
도와주고 하니까는
맞아, 맞아.
어.
앉아서 쉬는 시간이 늘었거든.
아, 맞아.
후식 타임.
진짜 여름 휴가 같지 않아? 왜 찍는 거야?
왜 피해? <laughs>
이거 무서워, 아빠. 엄마, 이거 몸으로 다가오면 되게 무서워. 엄청 커서. 내 머리보다 큰 셔틀콕이 막 내 <laughs> 머리보다 큰 셔틀콕이 막 날라온다니까? 여기가 한 대 생겼고 여기는 이렇게 두 대.
서큘러 일터가
이게 선풍기가 생기셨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시원해요.
아, 아까
잠이 솔솔 옵니다.
없을 때랑 큰 차이가 나나요?
아주 큰 차이가 나죠. 맞아. 오늘 토요일 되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졌다, 그치?
음. 네, 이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
그니까. 다 여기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저쪽에 있어가지고, 우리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이쪽에도 있어, 여기. 여기 독립된 공간이네. 여기 독립된 공간이긴 한데 화장실이 너무 멀어, 그치? 그냥 다 골프장이랑 승마 이런 거 다 있었으면 더 좋은데, 그치? 더 감성적인데, 그치?
운영이 안 돼가지고 아예 저기 말 타는 것도 있었고.
맞아. 좀 없어져서 아쉬워, 그치?
이것도 여기 10년 전에 온 거 아니야?
그치, 그 정도 됐겠지? 애들 초등학교 때 그쯤 왔으니까.
그늘로 쉬는 자리.
여기 그냥 쉼터 같은 공간이지, 여기는. 여기 사이트 아니야. 어제 몇 집, 우리 한 5집, 6집밖에 없었잖아, 그치, 어제는.
맞아.
근데 오늘 막, 거의 찼어.
거의 쳤어.
그래도 여기 워낙 사이트가 좀 이렇게 넉넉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막 좁은지 몰라.
맞아.
여기도 사이트가 있네. 꽃의 사이트가 있네. 와.
붙어 있어도 다른 데보다 훨씬 이거 참 좋은
하루에 7만 원이야.
진짜. 사이트 비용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처음에 우리 할 때는 15,000원, 2만 원에 시작했잖아.
그게 벌써 십몇 년 전이야, 여보.
그러다가 25,000원, 3만 원으로 올라갔고, 그러다가 3만 원에서 45,000원 올라갔고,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5만 원, 7만 원으로 올라가고.
그치.
그것도 뭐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 올라간 거야.
여기도 사이트가 이렇게 있네.
아, 이거 좀 넓긴 넓네.
그러니까.
아, 여기가 게이트장 같다, 여기가. 요 뒤에가 이제 말 타는 곳이 이렇게.
또. 그래. 그래, 여기가, 이게 다 이게 뭐 그냥 풀이야?
자풀로 방치돼,
자풀 너무 방치되어 있어. 너무 아쉽다. 여기 진짜 옛날에 이렇게 다 되어 있어갖고 게이트볼도 이쪽에서 치고 저쪽 끝으로는 승마도 타고 했는데.
근데 이거는 뭐야?
연못 뭐야? 물?
아, 수영장.
아, 수영장이 있었나 보다. 관리가 안 되니까 이렇게 수영장이 풀숲으로 변했네.
안 돼가지고.
응? 풀은 풀이네. 수영풀. 풀. <laughs>
우리 있는 데가 저기, 나무 조금.
여기 있죠. 캠프파이어장이라고 되어 있는 이쪽이 저희 쪽이고요. 여기 본관, 승마 봐.
승마장,
여기 다 있었는데 지금 다 없어진 거지.
없어진 거죠.
옛날 표지판이지.
이 주인이 건설회사도 하는 거야.
응.
사문 건설회사도 해갖고.
조경도 있어? 사문 조경?
응. 그러니까 그 다 연결돼 있는 거야.
어.
조경하고 좀 캠핑장도 했다가 이것저것 안 되니까 좀 이렇게 줄어들어가는 거야.
여기도 사이트인가 보네.
여기도.
여기가 너무 아깝다, 그치?
이 그냥 풀숲으로만 딱 돼 있어서 여기서 뭔가 놀이시설이 딱 있으면은 더 좋을 텐데, 그치? 아니면 애들 배드민턴이나 축구장이나 농구장 같은 거라도 좀 있으면 좋을 텐데, 그치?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응.
그만큼 소용 해봐야 가치가 안 나오니까 안 하는 거지.
엄청
엄청 넓은 거지. 여기가. 요쪽엔 그래도 큰 나무가 있어서 괜찮은데 요런 데는 나무가 없어가지고 너무 불편하겠다, 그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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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 봐, 여기 승마 체험, 여기 실내 마장 했던 데고 여기 승마 체험 했던 데네.
맞아, 맞아. 기억났어, 기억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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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 그 시절이 좋았는데, 그치?
응.
지금 완전히 폐쇄가 된 건물이라 그래야 되나?
응, 완전.
실내 승마장으로 운영됐던 곳인데 묘목 키우는 그런 장으로 조경도 같이 하니까 이렇게 바뀌었네.
묘목 재배. 용도로. 응,
탐원 조경 이렇게 하면서 이거 다 묘목이네, 이거.
응, 응. 이렇게 하고 다.
다 해가지고서는 그때 우리 다 돈 내고 체험했잖아.
그렇지, 돈 냈어요.
근데 이게 코로나 하고 하면서 사람들 많이 안 오고 이러니까 뭔가 유용성이 떨어지는데 이거는 뭐 저기만 있었던 게 아니네.
응, 응, 그렇지. 응,
우리가 다 안 돌아봐서 그러네. 그지?
응,
진짜 엄청 넓다, 그치?
응.
아, 우리 했던 데 저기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요쯤 요런, 여기서 했네.
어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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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나무 있는데, 이 나무가 이렇게 여러 군데 우거져 있는 그 위에서 우리가 했어.
그랬어? 어, 어,
잔디밭 위에 그 언덕배기 쭉 있었는데 그 위에서 우리가 자리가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여기서 여기야, 여기.
응, 응. 이 자리야? 그거는, 응,
여기는 캠핑카 촌인가 봐. 여기는 차 이렇게 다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차박이나 캠핑카로 온 사람들 위주의 사이트네, 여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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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서 그 근처였구나.
아, 그래서 여기는 하지 말고 저쪽으로 하라고 했나 봐.
응, 응, 그,
약간 감성 캠핑으로 좀 약간 예쁘게.
응, 응, 응. 생겼네, 저 위에.
그러니까 저기 왜 세면대 가깝고 하니까 여기다 이제 캠핑촌이 됐어.
오, 응, 진짜 캠핑 천장이지.
응. 캠핑장도 그냥 삭막한 데가 있으면은 되게 답답하고 빨리 가고 싶고 그러잖아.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푸르르고 이렇게 뭔가 사람이 안정감을 주니까 계속 그냥 있어도 이렇게 지루하지 않고 쉬는 그런 느낌이야.
응, 맞아, 맞아. 응, 응.
캠핑장을 한 바퀴 돌고 집으로 도착.
줄 보인다. 대박. 여기.